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매출의 30% 이상이 증가했습니다. 저희 같은 PT를 전문으로 하는 운동센터는 예약된 스케줄이 아니면 회원님들이 운동하러 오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 두써킷 프로그램을 사용한 뒤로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. 두써킷을 통해 셀프 PT가 가능해지니 자연스레 회원님들과 친밀도가 높아지면서 재등록률이 적었던 트레이너들도 매출이 많이 올랐습니다.
전에는 PT 수업이 없는 날 혼자 운동하러 오면 너무 하기 힘들었거든요. 물어보기도 좀 부담스러웠고요. 근데 두써킷으로 선생님이 제 운동 프로그램을 미리 짜주시니까 혼자서도 지루하지 않게 운동할 수 있었어요.
어느 시간이나 사람이 항상 차 있다 보니까 센터의 활기가 많이 도는 것 같습니다. 재등록률이 올라가니까 트레이너와 회원분들 모두 만족도가 올라가면서 윈윈되는 구조가 되는 것 같고, 저희 같은 PT 전문 센터는 두써킷 프로그램이 필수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